아, 형! <laughs> 저예요, 지원이. 나 지금 한국 왔어요. 아, 뭘 그렇게 놀라시나. 진짜라니까. 아, 뭐 미국 생활 가뿐하게 접었죠. 이제부터 내가 재밌는 걸 하려고. 아무튼 만나서 얘기해요. 내가 형 있는 대로 갈 테니까 이따 봐요. 예. 수고하셨습니다.
에이, 달러 안 받아요. 한국 돈으로 주세요.
아니, 글로벌 시대에 글로벌한 서울에서 달러를 안 받아요?
환전하기 귀찮으니까 한국 돈으로 달라고요.
제가 한국에 막 들어온 거라 한국 돈이 하나도 없는데요.
아이, 응. 여기 편의점 안에 현금 인출기 있으니까 현금 인출해서 주면 되겠네.
아이, 진짜 그 아저씨 까칠하시네. 잠깐 기다리세요, 그럼.
좀 팔라니까? 친구 좋다는 게 뭐냐?
아, 미성년자한테 팔면 안 돼. 나 잘린단 말이야. 어서 오세요.
여기 현금인출기 어디 있어요?
아, 저쪽에 있어요.
너 진짜 안 팔 거야? 돈 준다니까?
야, 나 알바짜리 겨우 얻은 거야.
야, 오세미, 너 진짜 1억이냐?
야, 사장님 오신다.
뭐 별일 없었지?
네.
퇴근해 임마. 시간 됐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? 내 가방. 저기 있던 가방 못 봤어요?
못 봤는데요?
야, 니들 거기 있어! 야! 너 제대로 한 페지?
네?
제대로 어서 불러.
제가 왜요?
왜냐고? 내 가방 훔쳐갔잖아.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당장 부르라고.
이 아저씨가 뭐라는 거야?
이게 어딜 빼?
아이씨.
야! 아.
누나 왜 그래?
아, 어떤 미친놈이 쫓아와갖고 간신히 도망왔네.
누가 쫓아와?
아니, 편의점에서 일하고 나오는데 어떤 미친놈이 시비 걸어갖고 발로 차버리고 도망쳤거든.
다친 데 없어 누나?
어, 괜찮아.
내가 마중 나갔어야 되는데 하필 이럴 때 그런 일을 당하냐?
아, 그런 데서 일하다 보면 별 그지 같은 인간들이 다 있다니까. 참, 동백인 아빠 만났어?
지원아,
오, 우리 이쁜이 누나. 잘 지냈어?
너가 어떻게 온 거야?
너한테 얘기 안 했구나. 지환이 오늘 낮에 귀국했거든. 여태 친구들이랑 놀고 이제 들어오네 얘가.
너 아직 공부 안 끝났잖아.
그냥 잠깐 나왔어. 곧 다시 들어가 봐야 돼.
그래? 암튼 잘 왔어.
왔냐?
네, 아빠.
공부하고 있는 애를 기어코 불러들이고 말이야.
어? 아빠는 이 아들이 전혀 반갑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. 저 도로 나가요?
<laughs> 잘 왔다 내 아들아. 어디 한번 안아보자.
에이, 남자끼리는 주먹 인사를 해야죠. 봉은 우리 누나랑 이리 안겨봤나?
피곤할 텐데 쉬어. 저 올라갈게요.
역시 우리 누나는 차가운 게 매력이라니까.
너 그동안 무슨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아빠랑 얘기 좀 해보자.
여보, 방금 들어온 애예요. 테스트는 앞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을 테니 오늘은 쉬게 합시다. 네 방으로 올라가자.
네.
이제 집에 왔으니 앞으로는 정신 똑바로 차려.
아, 잠깐 놀러 온 건데 좀 편하게 지내다 가면 안 돼요?
누가 잠깐 왔대? 너 다시 나갈 생각 말어.
진짜?
이 엄마가 혼자 버텨내기 힘들어서 너 부른 거야. 네가 엄마 힘이 돼줘야지.
글쎄, 내가 할 수 있는 거 엄마가 다 싫어할 텐데.
쓸데없는 짓 할 생각 말고 넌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.
근데 누나 무슨 일 있어요? 얼굴이 많이 야위었던데.
차차 알게 될 거야. 너 피곤할 텐데 욕조에 물 좀 받아줘.
좋죠. 근데 우리 엄마 오랜만에 봤는데 미모는 여전하시네.
어리광 피우지 말고 엄마 기대에 어긋나는 짓도 절대 하지 말고. 알았어?
에휴, 엄마 잔소리 들으니까 진짜 한국 온 거 실감나네.